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개체번호 415번, 이름 하울러, 레벨 220에서 최초 발견. 하울러는 11피트의 거대한 개체입니다. 외형적 특징은 빛나는 녹색의 눈과 몸의 일부는 검은색 암석으로 되어 있으며 낮은 음의 그르렁거리는 소리로 개체를 마주한다면 쉽게 알아볼 수 있습니다. 이 소리는 3m 밖에서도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큽니다. 으르렁 소리가 들린다면 멀리 이동하거나 하울러와 반대 방향으로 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하지만 하울러는 인간에게 적대적이지 않으며 인간이 다가간다면 하울러가 도망칩니다. 이 entity는 반드시 필요할 때만 자신의 두 손으로 대상을 베어냅니다. 다만 하울러가 대상을 쫓는다면 굉장히 빠른 속도와 놀라울 정도의 지구력을 보여주며 대상의 위치를 찾기 위해서 높은 곳으로 올라가기도 하는 지능적인 개체입니다. 겁이 많은 건지 entity에 밝혀지지 않은 특성인지는 정확하지 않지만 하울러가 혼자 탁 트인 공간에 있고 위험에 처하면 경련을 일으키고 몸을 굽히고 팔로 가슴을 감싸는 행위를 취합니다. 그리고 몸을 덮고 있는 검은 바위가 점점 커지고 약 30초 후에는 하늘을 높이 날아오르고 몸을 뒤로 기울이며 귀가 먹먹해질 정도의 큰 비명을 지릅니다. 반경 2마일 내 모든 동물, entity들은 하울러의 비명을 들을 수 있고 이 범위 내의 entity들을 부르는 효과가 있다고 추정하고 있습니다. 하울러는 울부짖는 소리를 향해 돌진하는 특성을 가지고 있고 소리를 냈다면 가능한 빨리 도망치기 시작해야 합니다. 레벨 197의 3구역에 있는 entity와 유사하게 분노 상태가 되면 하울러는 대상을 사냥할 때까지 목표물을 쫓는 것을 멈추지 않습니다. 도망가는 생존자가 하울러가 있는 레벨을 벗어나면 다른 대상을 찾을 때까지 무인 항공기와 같은 상태로 활공합니다. 하울러는 인간과 매우 유사하지만 몇 가지 다른 점이 있습니다. 먼저 하울러의 심장은 인간의 심장처럼 뛰지만 다각형의 검은 암석으로 되어 있습니다. 심장의 암석은 서로 마찰하는 것으로 추정하며 몸에 검은 피를 공급하고 박동을 할 때마다 갈리는 소리가 날 수 있습니다. 폐는 인간보다 훨씬 크며 건장한 성인 남성의 폐보다 약 3배 정도 큽니다. 내부 장기들은 흉곽, 척추를 감싸고 골반과 꼬리뼈까지 들어차 있습니다. 다들 예상하셨겠지만 이들의 성대는 인간의 성대보다 훨씬 크고 복잡합니다. 으르렁거리거나 비명을 지를 때 성대가 부풀어 올라 더욱 크게 낼 수 있습니다. 피부는 앞에서 언급한 대로 단단한 검은 암석이 몸의 대부분을 덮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거칠합니다.
피부를 자르기 위해서 4명의 인원이 들어올리고 2명이 바위를 절단해야 했습니다. 하울러의 유일한 약점은 머리, 배, 척추입니다. 이 부분을 제외한 모든 부분은 검은 암석으로 뒤덮여 있습니다. 눈은 인간과 거의 유사하지만 흰자위는 검은색이고 홍채는 흐릿한 녹색입니다. 망막을 검사해봤지만 사람의 눈과 큰 차이가 없었으며 녹색으로 빛이 나는 현상에 대해서는 알 수 없었습니다. 이 외의 부분에 있어서는 인간과 유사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리파조토리어의 가설에 따르면 일종의 감염성 바이러스가 인간의 상처 부위에 침투하여 인간을 하울러로 변형시킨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어디까지나 가설일 뿐 더 자세한 연구가 필요합니다. 하울러는 레벨 220의 숲을 탐험하던 한 탐험가에 의해 발견되었습니다. 엔티티에 대한 정보가 없었기 때문에 조심스레 접근했고 자신에게 다가오는 것을 감지한 하울러는 빠른 속도로 달려가 언덕 꼭대기로 올라갔고 이 발견이 하울러의 최초 발견이라고 합니다. 필요한 상황이 아니라면 사람을 먼저 공격하지도 않고 오히려 거리를 두지만 공격성을 드러내는 순간 무자비한 entity로 변하게 되는데요. 감염성 바이러스로 인해 사람이 변했다는 가설이 있는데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까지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몸이었습니다.